어, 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. 저는 여기 스타엘브이에스의 조명기술연구소 연구소장이며, 어, 그 다음에 대전보건대 방송과 대전 겸임교수를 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설명할 거는 이 채널, 디엠엑스 이 채널이고요. 삼천하고 사천 두 개를 삼천이백, 사천을 어, 섞은 엘이디입니다. 슈퍼스타 어, 백육십이 와트, 슈퍼스타 H 백육십 와트, 삼천이백, 사천을 어, two mixing으로 쓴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one 채널 보겠습니다. one 채널, one 채널 색온도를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색온도가 지금 아, 삼천백오십사, 아, 삼천백오십팔 정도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 채널, 이 채널 하면 어, 사천이백, 사천백, 사천백, 사천이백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삼천이백하고 사천이백 섞은 거고, 두 컬러를 다 mix를 아, full로 했을 때요. 아, full로 했을 때는 색온도가 아, 삼천오백팔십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삼천이백으로 약간 줄여서 쓰셔야 되고요. 삼천, 사천에서 사, 어, 사천 쪽에서 약간 빼주면 삼천이백을 맞춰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two 컬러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어, 디엠엑스 일 채널은 어, 삼천이백 케이고요. 디엠엑스 이 채널은 어, 사천이백 케이. 그래서 두 개의 mix를 하게 되면 삼천오백 케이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디엠엑스 이 채널이고요. 렌즈는 삼십 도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 no pan이고요. No pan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반도화도 이렇게 낄 수가 있습니다. 요 반도화 같은 게 여기 있는데, 제가 반도화는 지금 안 꼈는데 이렇게 반도화를 어, 끼면 됩니다. 이게 뭔지 알죠? 사이 반도화거든요. 그 반도화를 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빛이 이렇게 퍼지지 어, 않게 했는데 할로겐처럼 확 퍼지는 게 아니어서 뭐 반도화를 굳이 껴도 되고 안 껴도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슈퍼스타 어, H 백육십이 와트 이 채널 삼천이백, 어, 사천이백 케이 투 mix 된 걸 하고요. 렌즈 degree가 삼십이고요. 디엠엑스 이 채널, 그죠? 디엠엑스 이 채널. 그 다음에 제로제로가 놓으면 direct가 됩니다. 그리고 어, 만약에 그냥 디엠엑스 할 때 디엠엑스 제로제로 일서부터는 어, 디엠엑스 일서부터 오백십이까지 채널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슈퍼스타 H 백육십이 와트 삼천이백, 사천이백 케이 어, 투 mix 컬러를 소개해드렸습니다.